안녕하세요. 홍대새교회 일진일팀 맥전포교회 팀 조정훈입니다. 오늘은 그 고성군 하일면 춘암리의 맥전포교회 어, 원경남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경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맥전포란 뜻이 무슨 뜻인가요?
어, 맥전포는 보리밖에라고 하는, 예, 예전에 쓰던 이름을 한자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보리 맥자의 밭전자, 그래서 맥전포라고 합니다.
네, 네.
예,
교회가 너무 아름답네요, 위치가.
예, 좋죠. 예,
네. 좀 한번 걸어서 이동하실까요?
예,
마을 좀 둘러보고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우리 맥전포 마을은 한 백여 년 전에 어, 창녕 조씨 사람이 처음 들어와가지고 이 보리밭에다가 집을 짓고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창녕 조씨 집성촌으로 출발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다른 분들이 외지에 다 들어오셔가지고 지금은 여러 성씨들이 함께 있는데, 그래도 창녕 조씨 지-, 가문 집안 사람들이 좀 많이 사는 그런 곳이죠.
네, 네. 그 참 경치도 좋고 운치도 좋은데 제 생각에는 굉장히 이 그리스의 산토리니, 산토리니를 연상케 하는 어떠한 고성의 산토리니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음, 음. 어, 그렇죠. 이 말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리고, 어, 이 말 자체가 이 춘암리에 속하거든요.
음, 네,
춘암리라고 하는 뜻이 봄춘자를 써요. 그래서 사계절 봄처럼 따뜻하다고 춘암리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기운이 겨울에도, 어, 굉장히 따뜻한 곳이에요.
네,
그리고 봄이 먼저 오는 곳.
네, 네.
그래서 항상 이 따뜻하고 그다음에 사람이 살기에 포근하고 좋은 곳이에요.
음, 여기 이곳에서 사역하신 지는 어, 어느 정도 되시는지요?
어, 저는 이천십오 년에 이거, 예, 오월에 이곳으로 왔고요.
네, 네,
어, 앞에 계셨던 목사님이 이천일 년에 이 맥전포교회를 개척하셨어요. 예, 당시 개척할 때는 이 아이엠에프 직후에 이제 시골로 보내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린이 사역을 하려고 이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목사님이 한 십오 년 동안, 예, 어린이 사역 중심으로, 예, 사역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시고, 예, 제가, 예, 후임으로 물려받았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그 개척교회를 그 사역하시면서 어떠한 그 시행착오도 많으셨겠는데요. 어, 좀 어떠셨습니까?
어, 제가 처음에 올 때는 이제 어린이들은 다 이제 없어, 거의 없어진 상태고, 목사님이 어린이 사역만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장년들이 거의 없는 교회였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골에 아이들이 없는 형편이니까 어린이 사역은 제가 에, 그만두고 이 장년 사역들, 노-, 특히 노인 사역들을 위주로 지금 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정신, 우리 마음의 병이 있는 그 정신병원의 사역도 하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어, 삼천포에 있는, 여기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어요.
네.
삼천포에 있는 한마음병원이라고, 그 병원 노인요양병원 겸 이 정신병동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 정신병동 약 사백 명 정도 이렇게, 어, 정신, 어, 중증 장애인 그리고 좀 경한 사람들, 어, 있는데, 제가 수요일마다 가서 에, 정신병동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요.
네. 네.
노인병동 예배는 또 다른 목사님이 목요일에 들으시고, 어, 한마음 선교회라 가지고 저는 정신병동만 맡아서 예배 드립니다. 에, 보통 한 오십 명 정도 이렇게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또 그 이후 시간에는 이제 누워있는 노인 환자들에게 식사를 원활히 할 수 있도록 이제 봉사를 해드리고, 그래서 한마음 선교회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좀 고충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사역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까?
어, 어려운 점이라기보다도 이제 그 사역하면서 우리도 힘을 얻는 것이죠.
네.
음, 예, 섬기고 봉사하다 보니까 예, 우리보다 훨씬 더 열악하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되어지고, 또 한편으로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것이 또 감사하게도 되고, 되고 전부 다 자비량이거든요.
네.
어떤 사역에 좀 자기가 회비를 내어가지고 직접 다 섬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뭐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것이죠.
네. 네. 굉장히 고풍스러운 곳입니다. 이쪽에, 예, 이쪽에 자리에 앉으실까요? 음, 네.
예. 어, 제가 처음에 이곳에 올 때는, 어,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목사님이 은퇴하시면서 후임이 없으면 교회를 문을 닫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 어, 목회자가 십오 년 동안 눈물로 일군 교회를 그냥 문을 닫는 것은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러면 제가 후임으로 해보겠습니다 라고 자원하여서 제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와봤어요. 이 교회가 있다는 이야기는 들어도 마을 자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교회인지 그런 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왔는데, 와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어, 이런 좋은 마을에 예배당을 준비해 놓으시고, 또 와서 보니까 노인 사역을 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는, 제가 꿈꾸는 교회는 지금 현재 한국 교회가 이제 가난한 성도들이라 하잖아요.
네.
어, 교회 상처를 받아서 안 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마음만 교회에 있고 몸은 이제 교회 밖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저희는 어, 그런 성도들이 와서 쉼을 얻고 재충전해서 다시 교회로 돌아갈 수 있도록 예, 그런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마을뿐 아니고 어, 삼천포가 십 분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큰 도시가 가깝기 때문에 그 지금 현재 삼천포에서 또 한 분이 또 나오고 계세요.
네. 네.
다른 교회 어, 다니시던 분인데 지금 자기만, 가족들은 따로 있고 자기만 삼천포에 와서 방을 얻어 살면서 우리 교회를 찾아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와 함께 예배하는데 저는 그런 부분들이, 그 부분들이 와서 쉬면서 또 영적인 재충전을 하고 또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다시 그 자기 교회에 돌아와서 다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래서 쉼과 안식을 줄 수 있고 회복을 줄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지금 꿈꾸고 있어요.
네.
그, 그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현재는 저희가 예배당이 가정교회잖아요.
네.
그래서 어, 처음에 올 때는 에, 의자가 네, 네 개 있었는데 열두 명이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예, 딱 열두 명만 앉을 수 있도록 에, 되어 있었어요.
어, 네.
그래서 옆에 있는 방이 빈 방이 있어서 방을 이제 트고 합쳐가지고 지금은 한 스물 명 이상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데, 그래도 좀 앞으로 비전을 봐서는 예, 협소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예배만 드릴 수 있는 공간밖에 없잖아요. 예, 더 오면 이제 시-, 식당의 문제, 화장실 문제, 이런 모든 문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하나님께서 터전을 좀 넓혀 주시도록 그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앞으로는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예, 옆에 있는 땅을 조금 구입해 가지고 예, 은혜 주시는 대로 예배당을 조금 더 크게 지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볼까 지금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재 우리 그 신도수가 몇, 몇 분 계시죠?
어, 저희는, 어, 우리 성도는 여섯 명, 예, 저희까지 가정까지 여덟 명, 예, 그리고 한 분은 이제 등록은 하지 않, 않으시고 그냥 출석만 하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시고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여섯 분. 네. 네. 곳에서 개척교회를 사역하시는데 참 많은 시행착오와 고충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되지만 앞으로 그 하나님의 참 어떤 부르심, 섭리대로 참 앞으로 교회가 우리 맥전포 교회가 잘 또 성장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그런 어, 그 또 소망과 바램, 어, 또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좀 교회에 대해서 자랑하고 싶은 점이 있다라면은 좀.
어, 저희 교회는 저 그런 것을 좀 자랑하고 싶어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만들어서 세워가는 보람.
음,
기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없는 것을 새롭게 씨를 뿌려가지고 일구어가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음,
그리고 그렇게 하면 처음부터 모습을 바로 잡을 수 있잖아요.
네,
기존의 것을 바꾸려면 너무 힘이 드는데 여기는 처음부터니까 처음부터 바르게 세우면 바르게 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좀 처음부터 바른 성도, 좋은 성도, 올바른 성도로 양육해가지고 처음부터 좋은 교회를 만들고 싶어요.
음,
그래서 그게 지금 우리 교회의 장점이고 자랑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음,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고 어, 저희 홍대새교회도 음.
예.
앞으로 제 고성 선교 사역을 통해서 많은 그 성도들이 새롭게 거듭나고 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어, 또 교회를 위해서 어, 또 선교 활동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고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또 이렇게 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마음 어, 기도드리고 어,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